록키는 권투 선수다. 진짜 선수들의 메인 경기에 앞서 열리는 4회전짜리 오픈 게임을 뛰는 삼류 복서다. 무명의 삼류 복서는 권투만 해서는 먹고 살 수가 없다. 그래서 록키는 투잡을 뛴다. 떼인 돈 받아들입니다. 록키는 악덕 고리대금업자의 수구먼이다. 그런 록키를 사람들은 쓰레기라 부른다. 쓰레기 록키에게도 사랑은 있다. 록키는 에드리안을 짝사랑한다. 에드리안 역시 록키가 싫지는 않으나 수구먼 일은 그만두었으면 좋겠다. 에드리안을 사랑한 록키는 어떡하든 쓰레기 생활을 청산하고 싶다. 아폴로 크리드는 권투 헤비급 세계 챔피언이다. 미국 독립 200주년 기념 이벤트로 무명의 복서에게 챔피언 도전권을 제안했던 아폴로는 당초 정해진 상대가 경기를 할 수 없게 되자 선수 리스트에서 무작위로 상대를 고른다. 챔피언이 지명한 이름은 록키 발보아, 쓰레기 록키다. 아폴로가 록키를 선택한 이유는 단순하다. 이름이 마음에 들어서다. 어차피 이 게임은 승부가 아니라 이벤트이므로 도전자가 누구인지는 챔피언에게 중요하지 않다. 기회는 그렇게 예상치 못한 우연과 함께 찾아왔다. 그리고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결과를 만들어낸다. 도전자 록키는 예상대로 승부에서는 이기지 못한다. 그러나 아무도 생각할 수 없었던 명승부를 연출함으로써 세상을 놀라게 한다. 경기 전날 록키는 에드리안에게 약속한다. KO 당하지 않고 15회를 버티면 나를 쓰레기로 보지 말아줘. 나는 끝까지 버텨낼 거야. 챔피언은 판정 결과가 나오고 나서야 비로소 환호하지만 록키는 15회 종료를 알리는 공이 울리는 순간 이미 환호를 시작했다. 끝까지 버텼으므로. 이기지 못했으나, 아니 이기지 못함으로써 록키는 더 큰 승리의 주인공이 된다. 록키의 위대한 패배는 물론 에드리안을 향한 사랑이 가능케 한 기적이었다. 경기가 끝나고 목이 터져라 에드리안의 이름을 외쳐 부르던 록키. 40년이 지났는데도 여전히 뜨겁다.